저는... 가장 과리희가 4강을 가고 어떤 팀이 아약스가 4강을 갈 거라고 예상한 사람들이 솔직히 몇 명이나 됐겠어요 저희도 좋은 팀인 거는 확실한 것이기 어, 확실한 때문에 뭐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겁내할 필요도 없었다고 생각했어요. 토트넘이 못 넘을 상대는 아닌 것 같아요. 뿌리라는 건뭐 순간적으로 나눈 거니까. 다 들어갈 때부터 이제 트로피를 보이고, 뭐 사람들 반반 서포터가 이제 반반 나뉘어져서 응원하는 모습들을 보고, 또 잔디도 워낙 좋았기 때문에 경기장에 들어갔는데, 어, 어 소름 돋죠. 어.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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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? 저한테 대한 기대도 많았고 그런 경기선 좀 지는 거를 너무나도 싫어하기 때문에 좀저 자신한테 좀 용납이 안 됐었던 것. 같던가. 저는 흥민이한테 경기장에 나갈 때 가장 얘기하는 게 욕심 버리고 마음 비워라. 경기 내용이 안 좋아도 네가 좋아하는 축구를 하는 거 있기 때문에 행복해야 된다. 아직 저는 어리고 포기하는 게 아니라 이 문턱을 넘어가서 다른 또 높은 산을 넘어갈 수 있게 많은 팬분들이 도와주시고 뒤에서 응원해 주신다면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. with clouds between their knees I'm only a man for a silly red s h e e p Digging for a kryptonite on this one-way street Only a man i t h a funny red s h e e p Looking for a special things inside of me Inside of me 저는 스트레스를 받는 걸 축구로 풀어요 참 운이 좋은 사람이고, 저는 단한 번도 제가 축구를 시작한 걸 후회한 적이 단한 번도 없고, 축구란 저한테는 제 인생의 전부인 것 같아요.